앉아. 아니, 앉으세요. 여기 있잖아, 여기. 앉아. 앉으세요. 앉아. 앉아. 기다려. 여기 있다. 기다려. 기다려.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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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 아직 아니야. 아직 아니라고. 기다려. 아이씨. 아직 아니라고. 기다려. 앉아. 앉으세요. 앉아, 앉아. 아니, 왜 이렇게 말 안 들어? 여기 있잖아. 앉아. 아니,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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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땡! 바보. 여기 있지롱. 다시 할까? 여기 앉아. 아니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자, 봐봐, 봐봐. 이거 잘 봐. 여기 있다. 아니, 기다리라고. 야! 안 돼. 릴렉스해. 어? 흥분하면 안 쳐. 기다려. 여기 있잖아. 기다려.